2017년 여름 훈련 집회 에스겔서 결정연구. 생명의 사역과 함께하는 생명의 흐름은 하나님의 장엄한 집에서부터 흘러나오며 하나님의 장엄한 집을 위한 것임. 22주 4일 아침의 누림. 에스겔서 47장 11절 12절. 그 늪과 습지는 치료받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에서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에스겔서 47장 8절은 강이 동쪽 바다로 흐른다고 말합니다. 지도에 따르면 동쪽 바다는 염해, 곧 사해입니다. 성전에서 나온 강이 흘러 들어감으로써 사해의 소금물이 치료될 것입니다. 이것은 죽음이 생명에 의해 삼켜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지방에 있는 교회 안에 풍성하고 깊은 생명의 흐름이 있을 때 많은 죽음이 생명에 의해 삼켜질 것입니다. 만일 어느 교회에 흐름이 없다면 그 교회는 소금으로 가득한 죽은 바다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강의 흐름이 있다면 죽음은 생명에 의해 삼켜지고 그 죽은 바다는 소생될 것입니다. 사해와 말라있는 곳들은 소생되고 죽음은 생명에 의해 삼켜질 수 있지만 습지는 치료를 받지 못할 것입니다. 습지는 메말라 있지도 않고 물이 흐르지도 않는 곳입니다. 진흙과 물이 뒤섞여 있는 습지는 물이 차 있는 것도 아니고 마른 것도 아닙니다. 습지는 타협으로 가득한 상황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타협하는 상황이 있는 곳에 습지가 있음을 뜻합니다. 우리는 습지와 같은 어떤 상황에도 연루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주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미지근한 것에 대해 책망하셨습니다. 주님은 그곳에 있는 이들에게 미지근하지 말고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만일 미지근한 채로 있다면 그분의 입에서 토하여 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지근함은 타협적인 상황, 즉 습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관한 우리의 입장은 반드시 절대적이어야 합니다. 만일 교파 안에 서 있다면 절대적으로 서 있으십시오. 자유단체와 함께 서 있다면 그들과 함께 절대적으로 서 있으십시오. 교회의 터 위에 서 있다면 절대적으로 서 있으십시오. 차거나 뜨거워야 하고 미지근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지근한 것은 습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교파와 자유단체를 포기했지만 여전히 합당한 교회의 터에 대하여 절대적이지 않다면 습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절대적이지 않은 채로도 교회 생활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습지입니다. 심지어 주님도 습지는 치료하지 못하십니다. 습지는 중립지대, 중간지대, 타협의 지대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바빌론에도 있지 않고 예루살렘에도 있지 않고 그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습지 안에 있으며 심지어 그들 자신이 습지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흐름 안에 있든지 아니면 마른 땅 위에 있든지 해야 합니다. 습지나 진펄과 같은 상황에 머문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진펄에 빠지기는 쉬워도 빠져나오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교회는 절대적인 장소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을 위해서 절대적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회복 안에 있다면 절대적으로 회복 안에 있으십시오. 중간에 머물지 마십시오. 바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곧장 돌아오십시오. 중간에 멈춘다면 습지가 될 것이고 흐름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졸졸 흐르는 물조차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진펄처럼 되게 하는 물 정도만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습지가 되고 습지는 치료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회복 안에 있었던 기간 내내 나는 습지가 치료되는 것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서 주 예수님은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여전히 불의를 행하도록 하고 더러운 사람은 여전히 더러워지도록 하며 의로운 사람은 여전히 의를 행하도록 하고 거룩한 사람은 여전히 거룩해지도록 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 예수님께서 절대적인 것을 바라고 요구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적이기를 배워야 합니다. 절대적이 될 때 우리는 흐름 안에 있을 것이고 이 흐름은 졸졸 흐르는 작은 시내가 아니라 헤엄칠 수 있는 강이 될 것입니다. 이럴 때 강이 이르는 곳의 모든 것이 살아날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하고 말하라. 우리가 가까이하여 서로 변론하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으로 그 앞에 굴복케 하며 그로 왕들을 치리하게 하되 그들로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담대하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장려하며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장려하며 가로되 땜이 잘 된다 하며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 기계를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로 겨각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것을 날리겠고 회리바람이 그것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자산의 강을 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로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으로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그것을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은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창조한 바인 줄 알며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을 일으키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에 어떠한 것도 고하라. 우리가 연구하여 그 결국을 알리라. 혹 장래사를 보이며 후래사를 진술하라. 너희의 신됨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화를 내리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과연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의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방백들을 해산물같이 토기장이의 진흙을 밟음같이 밟을 것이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우리에게 고하여 알게 하였느냐? 누가 이전부터 우리에게 고하여 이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능히 고하는 자도 없고 보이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 이르기를 너희는 보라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능히 대답할 모사가 없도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뿐이니라. 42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로 거리에 들리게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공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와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그 거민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의 거하는 촌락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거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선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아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고요히 하며 잠잠하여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큰 산과 작은 산을 황무케 하며 그 초목을 마르게 하며 강들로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소경을 그들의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의 알지 못하는 첩경으로 인도하며 흑암으로 그 앞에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뢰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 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여의치 아니하며 귀는 밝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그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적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도로 주라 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래사를 삼가 듣겠느냐? 야곱으로 탈취를 당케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도적에게 붙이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백성들이 그 길로 행치 아니하며 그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으로 이스라엘에게 베푸심에 그 사방으로 불붙듯 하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데살로니가 전서 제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교회에게 편지합니다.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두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의 일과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형제님들, 우리는 여러분이 선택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복음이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여러분에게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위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어떠한 사람들이었는지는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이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로 울려 퍼져 나갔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도 각처에 퍼져 나갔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에 대하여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자신이 우리에 관한 일, 곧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에게로 들어갔는지, 또 여러분이 어떻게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이며, 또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분의 아들, 곧 다가올 진노에서 우리를 구출하실 예수님께서 하늘들에서 오시는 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기다리는지에 대하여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과거 다 버리고 담과 벽 넘어서 영일로 동행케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교만을 떠나서 자신 보류 않고 영맘껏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기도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높은 바만 품고 자만치 않으리 영이 늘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자신이 최고라 말하지 않으리 더 깊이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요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자세를 버리고 내 보좌 버리니 생수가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여 내 간구 듣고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건축을 위하여 교통 위하여 어디나 흐르게 하옵소서.
십자가 우주의 중심이라 모든 것 종결하는 십자가 사역의 주제와 중심 내용 실질 모든 문제 잠잠케 해. 주님의 십자가 옛사람 끝내고 부활의 생명을 분배하네. 화목게 하고 대적을 이겼네. 우릴 몸으로 이끌어주는 그 길 십자가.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주님의 기쁨만 구한다네. 자신의 기쁨과 영광 다 버리고 많은 기도로 나아가네. 감추인 만나와 쌍난 지팡이를 생명의 법인 주를 누리네. 지성소에서 주님과 시간을 우리 마음에 첫째 위치를 들여 섬기네.
생명의 흐름을 체험하리 하나님의 집에서 흐르네. 문간 아래에서 동쪽을 향하여 제단 옆으로 흐르네. 생명의 사역자 생명을 공급해 영적인 씨들을 뿌린 날에 생명을 심고 적시는 물 중에 그 많은 보석으로 건축해 우린 건축자. 거룩한 성전과 거룩한 성 좋은 땅 풍성을 누린 결과 측량할 수 없는 주의 품성 누려 교회로 건축된다네. 좋은 땅 누리리 더욱더 가까이 제사장 왕 되어서 누리리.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전에 새 예루살렘 거기 계신다 여호와 삼마.